여러분 안녕하세요, 루태입니다. 자, 오늘은 바로 오십 인 마인크래프트 시청자 참여를 즐겨보는 날인데요. 오늘의 오십 인 시참은 좀비의 습격 날입니다. 마크에 다양한 몬스터들이 있는데 그 몬스터들이 모두 나오지 않고 오로지 좀비만 나오고, 그리고 그 좀비가 좀 특별하게 뭐 세진다거나 점프력이 높다던가 좀 특별하게 변경이 돼 있어서 좀비들한테 살아남는 서바이벌식으로 준비를 해봤는데, 뭐 죽더라도 살아 못 살아나진 않아요. 살아날 수 있고, 저희 오늘의 계획은, 오십 일의 계획은 오늘 진짜 아예 no cheat거든요. 아무것도 안 줘. 먹을 것도 안 줘가지고. 아, 근데 치트는 하나 있습니다. 시간이 좀 빨리 지나가는 것만 있어요. 그러니까 오늘 아예 no cheat라 먹을 것도 없어서 먹을 것도 구하고, 그리고 좀비한테 살아남아야 되니까 성 같은 것도 지어서 성으로 좀 살아남는 모습까지 보여드리는 게 최종 목표입니다. 자, 그럼 시작해보도록 할까요? 벌써 밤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여러분. 밤이 오기 전에 나무 캐자. 좀비가 엄청 많이 나와. 저는 바로 관전을 해보도록 할게요. 보겠습니다. 오, 빨리기도 빨라. 느리지 않음. 난 얘기했음. 저는 시작부터 이야기를 했습니다. 죽는, 아직까지 죽으시는 분은 없는 것 같고요. 근데 곧 있을 것 같은 생각도 드네요. 도와줘! 오십 명 같이 하잖아. 도와줘! 같이 하잖아! 친구 버리지 마! 옆에 친구 맞잖아! 어? 맨손으로 못 잡아. 도와줘, 도와줘. 오, 여기 사람 많네. 오, 그래도! 오! 여러분들 대단하신데요? 아무도 안 죽는데, 우리? 어, 누구 죽었다. 구출해줘, 구출해줘. 나무 많이 캤지? 좌표로 돌아오면서 여기, 여기 지켜줘, 지켜줘. 여기 지켜줘, 지켜줘. 올라가면 혼자 사는 거야. <laughs> 올라가면 살아남을 수 있는데 혼자 삶. 오, 한 명밖에 안 죽었어. 근데 아, 죽었다. 말하, 말하기 끝나게 무섭게. 어? 진짜 있다. 헐, 폭발하는 좀비 있는데? Creeper 아니었지? 여기는 뭐야? 여긴 또 야야야 야! <laughs> 잘못 걸렸네. <laughs> 잡힐 것 같은데, 내가 보기엔 곧 잡힐 것 같은데 이분? 어어? 어어? 자, 닿을 것 같은데 느낌이 싸한데. 어, 폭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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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폭발! 옆에 폭발 좀비, 폭발 좀비! 어, 잘 가고. 어, 어쩌, 오, 살았어, 살았어, 살았어? 도망가시는 분 잘 도망가고 있어. 곧 아침이야, 걱정하지 마. 제일 큰 문제는 이 좀비들이 안 탄다는 거지. 오, 뭐야 이거? 야, 뭐야? 뭐야? 야, 이거 뭐야? 야, 나 이거 나 머리 좀 떨궈줘. 야, 나, 나 이거 좀 떨어뜨려줘. 얘부터, 얘부터, 얘부터 좀. 뭐야 이거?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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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어, 자, 뭐야? 땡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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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땡큐. 이거 이대로 가면 문제가 그대로다. 이거 밤대 곧, 곧 밤대 좀비 못 죽여. 이거, 이거 선택해야 돼. 여러분 선택으로 가자.
여기, 여기 있지? 여기 위주로 지금 성을 만들기 전에 나무 있는 것만으로도 오십 명이 들어갈 만한 공간 하나 꾸미자. 으, 으, 할 수 있나? 어, 이거 누가 떨군 건데 먹어야겠다. 먹고, 먹고. 아! 그 들어오실 때 좀비는 못 들어오도록 해야지. 이거 이거 이대로 있으면 좀비가 들어오잖아. 이거 부셔야지. 아, 아, 아. 이걸 이걸 <laughs> 이걸 막아놔야지. 이걸 안 막으면 어떡해. 좀비를 피해서 들어와서 살자는 건데 좀비가 들어올 공간을 만들어주면 어떡해. 야, 야, 지금 초반에 좀 복잡해 보이지만 아니에요. 괜찮을 거야. 우. 아니 이거 들어올 공간 꼭 여기 여기 어딘가에 여기 봐봐 올라오는 길 있지. 아니 저거 없애야 된다고. <laughs> 저거 없애야 된다고. 아니 이거 이럴 거면 왜 만드냐고. 여기로 다 오는데 여기가 없어야 돼. 자, 우리 내부 안으로 들어와. 이제 오시면 오랜만에 좀 뭉쳐보자 우리. 이제 괜찮잖아. 점프하는 좀비만 아니면 되잖아. 오랜만에 좀 우리 같이 좀 있어볼까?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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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아 이것도 뭔데? 뭐 어떻게 된 거야 이거? 쟤 어떻게 올라왔어? 아 이거 봐봐. 이거 부셔야 된다니까. 아 이거 봐봐. 혼자 편하게 들어오려고 하다가 문 쪽으로 안 들어오고. 아하 이거 야 이거 어떡해. 아 이거 부셔야 돼 부셔야 돼 일단. 아 님들 꿀팁 알려줌 꿀팁 알려줌. 이거 시프트로 들어올 수 있거든요? 우리만? 좀비는 못 오고 우린 나갈 수 있어. 오케이? 이거 시프트로 들어와. 들어올 때. 알겠지? 아 아기 좀비? 어 그 생각을 못했네. 아기 좀비 들어오나봐. 안 될 것 같은데 이거? 어 님들 아기 <laughs> 들어왔어. 아기 좀 미안해. 이거 이거 그만. 이거 이거 안 될 것 같아. 이거 막아. 이거 그냥 막아. 아기 좀비 생각 못했어. 아기 좀비 왔어. 아기 좀비. 야 이게 진짜 좀비에서 살아남기 실제로 좀비가 일어난다면 난 바로 죽었을 거야. <laughs> 심지어 내가 나 혼자 죽는 게 아니라 내가 몇 명 같이 죽였겠는데. 야 이거 큰일 날 뻔했네. 괜히 아는 거 잘못 말했다가 이거. 야 근데 너무 많다. 야 와 이게 뭐야 이게. 야 날아가는 이유가 있었네. <laughs> 좀비가 집어 던지는 좀비도 있네. 아 좀비 왜 이렇게 어렵냐. 우리 이거 물가 쪽으로 길을 한번 이어야 될 것 같아. 물가 쪽에서 농사 한번 하자. 농사. 먹을 것 좀 챙기자. 오케이 오케이. 양동이 있는 사람?
여기로 물 푸고 올게. 나 지켜줘. 옆에 좀 막아줄래? 오케이. 야, 너무한 거 아니냐? 물 가지러 갔는데 혹시나 좀비 들어올까봐 거기 길에 막아버리는 건 좀. 우리 같이 이렇게 가는 건데 옆에 길이 이미 있다고? 어디? 어, 언제 만들었어? 좋아. 물 떠오면 되는 거지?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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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어, 길이 이미 있네. 자, 이제부터 진짜 이제 살아가는 거야. 당근도 키우면서 우리 모두 오십 명이 먹을 당근을 만들면 돼. 지금 우리 당근 타임, 당근 타임. 야, 성 만들 수 있겠지? 좀 불안하다. 성 못 만들 것 같은데 내 생각에는. 여기는 우리 여기 지우지 말자. 여기는 당근 땅이야. 이따가 성 짓게 되-, 성을 지을 수, 솔직히 지금 모르겠어요. 성을 지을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 성을 짓게 되면 여기는 앞으로 당근만 키우는 땅이야. 자, 이제 좀비의 습격에서 어느 정도 벗어나서 내부에서 열심히 당근을 캐고 있습니다. 아, 이게 중요해. 실제 좀비 세상이라 생각해보면 얼마나 행복한 거겠어. 어, 먹을 것도 있고 잘 살아갈 수 있다고. 대신에 이제 바깥쪽에는 좀비가 우글우글 거린다는 것만 빼면 괜찮습니다. 아주 좋아요. 와, 초반에 그 분위기 사라졌습니다. 다 같이 살 수 있는 아주 아늑한 곳이 생겼거든요, 진짜. 지금 다 같이 당근하고 있는데 먹을 것만 생기면 우리 다음 아침에 나가는 거야. 한번 도전해보자. 다 같이 나가서 좀비 싹 다 잡아보자. 지금 주변에 있는 좀비 다 잡을 수 있을 것 같거든, 우리? 한번 싹 다 잡읍시다. 다 나가자. 지금 있, 내부에 있는 사람 있으면 안 돼. 다 나갈 거야, 우리. 먹을 것도 있으니까 가능하거든? 다 나가는 거임. 자, 고고. 다 나가자, 다 나가자. 와, 그때랑 달라, 그때랑 달라. 오, 괜찮아. 진짜, 아, 진짜 괜찮아. 진짜 할 수 있어. 우리 진짜 할 수 있어. 진짜로 가능, 가능, 가능. 먹을 거 먹어가면서 하면 무조건 가능해, 이거. 자, 보겠습니다. 봐봐요, 봐봐요. 가능한 거 같죠? 우리 지금 주변 정리했어. 다 닦았어. 여기, 여기 다 닦았어, 진짜. 아침에 한번 싹 다 정리했다, 우리. 그럼, 그럼. 아, 쉽지. 준비가 안 돼 있어야 그랬지. 준비하면 쉽죠. 다 잡자. 이제 성 만들자. 아, 성 만들 수 있겠다. 괜히 걱정했다, 그치? 자, 땅굴 캐자, 땅굴. 계단 형식으로 오십 명이서 캘 거니까 조금 어느 정도 넓으면 돼. 광산 형태로 캐고 되, 캐면 되고, 이제 여기서 가는 길 있잖아, 이 길. 이 길을 이제 광산으로 갈 수 있도록 메꿔주는 거지.
야, 봐봐. 뭐야 이거 이거 어떻게 된 거야? 우리 광산 어떻게 된 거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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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지금 광산 다, 다 가자 다 가자 다 가자. 과투자 과투자. 광산 도와줘 광산 도와줘. 광산 다와 광산 다와. 검들고 광산! 검들고 광산. 뭐야, 뭔 일이야 뭔 일이야. 뭐예요 뭐예요. 광산 어떻게 된 거예요? 뭐예요? 광산 다 와줘 광산 다 와줘. 그리고 횃불 들어야 돼. 횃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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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설치해야 돼. 여기 위에 길 다 막은 거 맞지? 더 이상 침투 안 되도록? 오, 자, 우, 나 죽어 나 죽어 나 죽어 나 죽어 나 죽어 나 죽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 어, chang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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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hange. 됐다 됐다. <laughs> 빠지는 것 봐. 좋아 좋아. 먹을 것도 잘 먹으면서 봐봐, 이게 먹을 게 있어야 돼. 먹을 게 없으면 이 과정이 무한반복인데 먹을 게 있어서 그래요. 와, 이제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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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만하지. 자, 광산으로 내려가는 길도 있고 내려가서 광산도 하고 있고. 어, 하필이면 여기 협곡이 있네요. 아, 그거 뭐야, 그거 있네. 폐광 하고 있고, 이쪽에 보면 이제 집도 완벽하게 우리 진짜 세이프 세이프. 크, 좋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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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이게 협동이지. 협동감이지. 아주 좋습니다. 밖에 쪽에 또 좀비가 몰리고 있어요. 근데 저희 괜찮습니다. 저희 지금 광산도 잘 만들고 있기 때문에 좋아요 좋아요. 야, 막혔는데. 오오오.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와. 어, 미안하다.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와. <laughs> 아, 난 들어올 줄 알았지. 아, 아, 일부러 그런 게 아니었어. 난 들어올 줄 알았어. 괜찮지? 살긴 살았잖아. 그치 그치? 거기 아니. <laughs> 살긴 살았잖아. 아, 뭘. 자, 우선은 <laughs> 여기 좀비 아직도 있는 것 봐. 우. <laughs> 자, 우선은 저희가 지금 나름대로 거의 한 시간 십 분 정도? 한 시간 십 분 정도 하면서 좀비한테 살아남는 거는 진짜 다 만든 것 같고 다 잘한 것 같아. 여기 내부적으로 살, 뭐야, 여긴 뭐야? 살고 있는 것도 있고 광질도 잘하고 있고 하니까 진짜 우리 찐 목표, 이 좀비한테서 이렇게 찌질하게 살 수 없지 않습니까? 오우, 찐 목표 갑시다. 다들 올라와줘. 한번 좀비 닦고 성 짓자. 어떤 느낌이냐면 성이 가운데가 쭉 길고 옆에가 좀 조금 낮은데 그거 있죠, 그 성 느낌 나는 거. 그렇게 해서 이 여기 위치를 다 쓰면 될 것 같아. 여기, 여기 다 성이야. 여기가, 여기가 중심, 제일 높은 곳이야. 어, 매산자 느낌? 그 느낌으로 가면 될 것 같아. 자, 일단 일 분 정도 끝나는 시간 남았는데 저희 시참은 보통 오! 잘 만들었다. 두 시간으로만 진행하거든요. 두 시간 동안 진행해서 어, 괜찮은데? 성을 만들었습니다. 쉐이드를 껴볼게요. 이쁘네. 다들 잘했네.
야, 진짜 잘했다 여러분. 좀비 습격도 여전히 계속 진행되고 있었거든요. 여전히 계속 진행되고 있었었는데 다들 좀비를 잘 견뎌낼 만큼 갑바도 잘 만들고, 그리고 <laughs> 여기가 성의 입구임. 좀비는 들어오면 안 돼서 성의 입구는 이런 식으로 돼 있고요. 내부는 아쉽게도 꾸밀 수가 없어가지고 시간이 모자라서 못 꾸몄지만 성까지 만들었다. 여기서 이제 농사하고, 농사 여기, 아, 진짜 잘했, 여기도 좀 뿌듯하긴 해. 농사 여기 있는 거 옮기고, 뭐 시간이 남았다면 동물도 키우고 그랬을, 있- 그랬을 것 같아요. 열심히 성을 만들기 위해서 캤던 돌들. Spawner 진짜 있었네. Spawner도 있었고. 야, 야, 진짜 많이 캤다. 야, 잘, 이 정도면 솔직히 우리는 완벽했어. 그치? 자, 이렇게 해서 오십 명이 완벽하게 좀비의 습격을 견딜 만한 성까지 짓고, 뭐 이제 내부 안쪽으로 들어가게 되면 못 지었지만 여기다 동물 키우고 농사하고까지 전부 다 했었으면 좀 더 완벽했을 것 같네요. 하지만 시간이 조금 아쉬웠다. 시간이 조금 모자랐네. 와, 봐봐! 높이 이거 잘 일부러 그렇게 한 거야? 방금 잘못 봤나? 점프 좀비가 못 넘어오던데? 이거 높이 맞추신 건가? 오, 그러네. 헐, 못 넘어오게 높이 맞췄나봐. 야, 디테일까지 미쳤다. 자, 그래 이제 마무리를 지을 건데 마무리로 통계 몇 개만 보겠습니다. 통계는 많이는 안 보고 일단은 당근을 조금 미, 미안해가지고 당근 캔 사람만 보자. 야, 어, 그 두 명이서 했구나. 근데 혼자 압도적이긴 하다. 야, 우리의 식량 담당. 원래 이런 거 좀 좀비 이런 정말 이런 거 일어나면 식량 담당이 일어, 있어야 돼. 식량 담당이랑 그리고 전투 담당 보겠습니다. 보자. 좀비 죽이세. 와, 오, 하나 차이다. 일 차이로. 그리고 지금 어 이백칠십 마리 정도, 약 이백칠십 마리가 지금 그거고요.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돌을 많이 캔 사람도 봐야죠. 돌을 캐서 우리가 성을 만든 건데 돌은 다 같이 꾸준히 많이 캐긴 했구나. 네, 일 위분이 완전 압도적은 아닌데 차이가 많이 나긴 하네. 크, 좋다. 자, 이렇게 해서 어, 좀비 세계에서, 좀비가 그득그득한 세계에서 살아남는 마크 편이었는데요. 재밌게 시청하셨다면 구독하기 버튼, 좋아요 버튼 꾹꾹 부탁드리고 다음 영상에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안녕히 계세요. 안녕.